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알려주는 유튜버 인생은 십차선입니다. 오늘은 국제결혼 이사장 오지랖 좀 그만 떨어 라는 내용이 있어서 좀 말해보겠습니다. 며칠 전 이 국제결혼업을 하는 대표님 세 분을 만났습니다. 한 분은 저보다 몇 년 더 선배님이시고, 한 분은 저와 비슷한 경력이고, 나머지 한 명은 이 업을 한 지 몇 년 안 된 후배였습니다. 식사를 하고 호프집으로 이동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이 이사장, 요즘 유튜브에 너무 속을 까발리는 것 같아. 좀 적당히 하지 그래 하더군요. 어차피 그 사람들은 이사장이 아무리 좋은 말 해줘도 절대로 고마워하지 않아. 이사장이 노력해서 잘 맺어줘도 자기가 잘나서 결과가 좋은 거고 자기 복으로 잘 산다고 생각하지 이사장한테 고마워할 것 같아? 자기 나이값 안 하고 자기는 늙은 주제에 젊은 처자 침대에 한번 눕혀보겠다는 심보지. 그 뻔한 속뜻을 뭐하러 그렇게도 설득하면서 뭐 리스크가 어쩌네, 미래가 어쩌네 이렇게 하지 말고 법 테두리 안에서 그냥 맺어줘 이렇게 하더군요. 어차피 이사장 말고도 누군가가 좋은 말 해줘도 귀에 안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또 이야기했는데도 못 느끼면 그냥 원하는 대로 맺어줘. 나중에 결혼 사후가 나든 말든 지들이 고집부리고 선택한 것을 뭐 그리 귀에 닳도록 설명하고 설득하고 그리 조심스럽게 맺어주나 그려. 나이 사십은 불혹이라고 했고 오십 살은 지천명이라고 했어. 불혹은 정확한 판단을 할 나이라는 뜻이고 지천명은 하늘의 명을 깨닫다는 뜻이지만 더 깊게는 객관적이고 보편적 가치를 깨닫는다는 말인데 나이 오십에 그 새파랗게 젊은 피떼기를 마누라로 삼겠다는 놈한테 뭐하러 그렇게 입에 거품 나도록 나이차가 크면 뭐 리스크가 어떻네, 미래가 불안하네, 뭐 그리 말이 많은가. 내 참 아유. 어차피 그런 또라이 놈들한테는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고 당하든 말든 냅둬. 그래도 정신 못 차리는 게 그런 놈들인데 뭐 그리 오지랖을 떠는가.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가끔 딜레마에 빠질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그 선배님 말씀대로 저는 현실에 맞는 결혼을 해주려 애쓰면서도 너무나 과욕을 부리는 남성들이 많아 그만큼 돈을 못 벌고 할 때, 아, 가끔 내가 꼭 이렇게 해야 하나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나도 이 국결업을 처음 할 때는 삼 년 동안은 참 정직하게 양심적으로 운영했었네. 근데 말이야, 시장은 정직과 양심이 항상 통하지 않아. 젊디 젊은 여자를 찾는 남자들, 사실은 침대 위에 로맨스를 갖고 싶다는 뜻이야. 그 환상을 가진 사람들은 신부의 된장지 때문에 중간에 껴줘도 반성하지 않아. 재수 없어서 그런 여자 걸렸거니 하면서 또 다른 젊은 여자를 찾아다니지 절대로 포기 안 해.
그 사람들은 이 사장 뇌와 틀려. 생각 자체가 달라. 아무리 얘기해줘도 절대로 공감을 안 하지. 그냥 자신만 좋으면 다 되거든. 상대 입장은 생각을 절대로 안 하지. 그리고 자신이 상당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착각들을 하지. 내 말 어디 틀린 말이 있나? 다 옳은 말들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남자가 삼십에서 삼십오 살 정도 젊은 신부를 원하면 생각을 바꿔서 그냥 진행해버려. 그 사람들은 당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정신 못 차려. 이사장이 진행 못하면 결국 다른 사람이 진행해서 돈 버는데 왜 그걸 놓치는가? 그것도 못하면 차라리 내게 연결해줘. 내가 할 테니까. 저희 회사에서 어떤 남성을 현지 가서 맞선해 주었으나 남성이 너무나 큰 나이차의 신부를 원해서 맞선에 실패하고 약 한 달 후쯤에 다른 회사로 출국한 남성을 종종 알게 됩니다. 일단 제 베트남 아내가 이 일을 한 지 오래되어서 안테나가 꽤 높아 결국 알게 되거든요. 사람 마음이 참 희한합니다. 저희 회사가 참 양심적이라고 해서 계약하고 진행하고서는 너무 나이차 큰 신부와 안 되니까 결국 얼마든지 해주겠다는 사기회사로 갑니다. 지금 이 유튜브를 보는 남성들은 이해가 안 가죠? 근데 상당수가 갑니다. 그 사기꾼 회사에 어떻게든 걸려듭니다. 그 신부가 미끼 여성이든 업소 여자든 돈돈돈 하는 여자든 불량 여성이든 부풀림 통역으로 맺어지든 간에 거기에 가서 반드시 당합니다. 안 그럴 것 같은데 반 이상은 거기에 꼭 걸려듭니다. 저희는 보이는데 그 남성 당사자만 못 느끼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인생은 십 차선이 현실 결혼을 그렇게 주창하면서도 가끔씩 과대 나이차를 원하는 남성이 고집을 꺾지 않을 때는 리스크는 생각지 말고 맺어줘야 하나, 잠시 고민했던 생각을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이 리스크 부분을 설명하거나 포기해야 할까요? 그러면은 엄지척을 눌러주시고, 아이, 그냥 서약서 받고 원하는 대로 팍팍 미뤄져 버릴까요? 이러면은 엄지 다운을 눌러주세요. 아니면 댓글에 답변을 주셔도 됩니다. 남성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